배라는 것은 예로부터 사람이 바다에서 활동하기 위해 만든 가장 오래된 이동수단입니다. 보통 배로 이동하는 거리는 장거리이고 비행기와 자동차와는 다르게 속도도 매우 느리기 때문에 며칠 몇 달을 바다에서 생활해야 하다 보니 여러 사람들과 함께 침실과 생활 공간부터 의식주의 모든 부분을 그 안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떠다니는 육지와 같은 개념인데 이런 이유로 배 안에서는 사람과 사람 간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이 육지와 다를 바 없이 똑같이 발생합니다. 힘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폭행하고 군림할 수도 있고 심지어 살인이 일어날 수도 있으며 반대로 배 안에서 서로 사랑에 빠질지도 모르죠. 여기서 궁금한 게 만약 태평양 한가운데 배 위에서 외국인이 한국인을 때렸다면 과연 어느 나라 법으로 처벌받을까요? 전 세계 국가마다 법이 다르기 때문에 법의 적용 범위와 처벌 강도의 무게는 천차만별인데요. 먼저 이러한 경우 국가마다 관할하는 형법에 관한 원칙을 알아야 하는데 속지주의, 속인주의, 기국주의, 보호주의 등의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속지주의는 영토에 초점을 맞춘 건데 자국 영토 내에서 발생한 범죄에 대해서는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어디 나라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 나라 법에 따라 처벌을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거죠. 두 번째 속인주의는 사람에 초점을 맞춘 건데 자국민이 해외에 가서 범죄를 저질렀다고 해도 자국법으로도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우선 우리나라의 법은 속인주의, 속지주의 둘 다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이 카지노가 합법인 나라에 가서 도박을 하고 오면 해당 국가에서는 무죄지만 이 사람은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유죄인 겁니다. 따라서 입국하는 순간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기국주의가 중요한데 기국주의는 선박이나 항공기의 경우 의무적으로 소속 국가의 국기를 게양하도록 하고 또 그 배 또한 소속 국가의 영토로 간주하는 것인데 속지주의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만약 외국인이 한국 배에서 한국인을 때리면 한국 영토에서 범죄를 저지른 것과 마찬가지로 간주해서 우리나라 법으로 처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마지막 보호주의는 대한민국의 법익을 침해하는 범죄에 대해서는 가해자가 어떤 나라 사람이건 어디서 저질렀건 간에 대한민국 형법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란을 모의하거나 태극기를 불태우는 등 국기에 관한 죄, 통화, 유가증권 등을 조작한다거나 하는 행위들은 보호주의 원칙에 따라 한국법으로 처벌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는 게 다른 국가도 법이 있기에 자국민 보호를 위한 원칙들도 있을 것이고 관할권이 서로 겹치기 때문에 국가끼리 법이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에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한국 배에서 중국인이 갑자기 미국인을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한국 배이기에 기국주의상 한국 영토로 간주해서 중국인을 한국법으로 처벌할 수는 있겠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민이 피해를 본 입장이기에 외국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 미국법으로 처벌하려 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일반적으로 국제법상 원칙과 당사국 간의 조약이나 합의에 의해 결정된다고 해요. 우리나라와 미국은 범죄자 인도협정이 맺어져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중국인을 우리나라에서 조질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기에 미국으로 넘겨서 알아서 처벌하라고 인도할 수도 있겠죠. 사실상 이러한 부분은 국가 간의 외교적인 문제에 따라 달렸다고 볼 수 있고 사건마다 법령에 따라 해석의 여지는 천차만별이 됩니다. 반면 얘들은 공산주의이기 때문에 뭐 속지주의, 속인주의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바로 아오지로 보내버리겠죠. 추가로 만약 배에서 아기가 태어났는데 하필 이 배가 태평양 한가운데 공해상을 지나고 있는 중이라고 한다면 이 아기의 국적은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또 형법과는 다르게 국적법을 적용하여 각 나라별로 법이 다르다고 하는데, 통상적으로 기국주의에 따라서 공해상이더라도 이 배가 어떤 나라 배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영토로 분류하기 때문에 결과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만약 미국 배라면 미국은 국적법상 영토를 중심으로 하는 속지주의를 원칙으로 하기에 이 아기의 부모가 둘 다 한국인이더라도 미국 국적을 부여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한국 배에서 외국인 부모가 아기를 낳으면 우리나라는 국적법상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속인주의를 원칙으로 하기에 이 배가 한국 영토로 간주된다 한들 이 아기는 한국 국적을 부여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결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방수호를 위해 힘쓰고 계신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존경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